안녕하세요. 네일리스트 미대입니다. 오늘은 아주 귀염 돋는 올록볼록한 곰돌이 엠보 네일아트 해볼 거예요. 먼저 바탕을 아주 편하게 표현할 수 있는 water decal을 이용할 거고요. 그다음에 메모리에서 나온 3D 엠보젤로 귀여운 곰돌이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부터 보시고 함께 배워볼게요. 자, 오늘 컬러는 이렇게 올리브톤이 감도는 컬러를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올록볼록 엠보를 표현할 때 메모리에서 나온 3D Gel 각각 세 가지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엠보젤을 할 거니까 엠보젤 전용 브러쉬, 그리고 엠보젤의 끈적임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전용 클린저 준비하시는데, 만약에 이게 없으신 분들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일반 알코올로도 대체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레이스 모양의 water decal. 자, 요렇게 준비하세요. 베이스 젤을 바르시고 curing이 완료가 되셨으면 베이스가 되는 칼라를 one coat 할게요. 자, two coat 진행하겠습니다. 자, curing이 되는 동안에 원하는 water decal을 잘라서 물 위에 이렇게 떨어뜨려 놓을게요. 데칼의 밑 종이가 물에 불었으면 이렇게 살짝 밀어내서 핀셋으로 잡아서 걷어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데칼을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램프에 3초간 curing 하겠습니다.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살짝 손톱으로 끊어내시거나 아니면 화일로 깨끗하게 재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끊어냈고요. 그 다음에 엠보젤을 하기 전에 탑젤을 바를게요. 자, 탑젤에 미경화 된 젤은 클렌저로 깨끗이 닦아서 이렇게 완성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엠보젤을 뜰 건데요. 엠보젤을 뜰 때는 브러쉬로 뜨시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 하거든요. 클레이처럼. 그래서 브러쉬로 뜨시게 되면 브러쉬 뭐가 많이 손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엠보 브러쉬들은 끝부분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만약에 있으시면 이걸로 이렇게 해서 엠보를 뜨시면 되고요. 끝부분이 동그랗다, 일반 브러쉬처럼. 그러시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steel pusher 같은 거 이용하셔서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곰돌이 얼굴이 될 만한 부분에 양만큼 엠보젤을 덜어서 자, 이런 식으로 떠서 이제 손톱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손톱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브러쉬모로 조금 조금씩 토닥이시면서 곰돌이의 동그란 얼굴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넓적한 얼굴이 완성됐으면 큐어링 할게요. 자, 이제 같은 방법으로 엠보젤을 이렇게 놓으셔서 귀 부분도 만들어 볼게요. 자, 손 부분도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중간 부분을 이렇게 똑 브러쉬 넣어서 살짝 잘라서 이렇게 손 모양으로 연출해 주세요. 곰발바닥이죠. 자, 여기도 중간 똑 잘라서 옆으로 살짝 퍼지게. 자, 여기까지 만들어서 다시 큐어링 할게요. 자, 이제 하얀 색깔 3D 젤로 여기 곰, 여기 코랑 그 주둥이 부분을 연출할 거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 얼굴에 비례해서 여기 2분의 1 지점부터 내려오셔가지고 얼굴 모양처럼 조금 넓적한 타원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또 큐어링 할게요. 자, 이번엔 핑크 젤로, 핑크 3D 젤로 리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중간을 콕 찍어서 옆으로 퍼지게 해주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콕 찍어서 퍼지게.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큐어링 하시기 전에 중앙 부분에다가 볼참 이렇게 살짝 콕 눌러서 만드시고 큐어링 할게요. 자, 이렇게 곰돌이 모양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표정을 그려 넣어서 자, 이렇게 코 부분, 자, 귀 부분, 왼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요 귀와 이렇게 대각선으로 맞닿는 부분에 눈도 조그맣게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주 얇은 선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스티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티치 넣어주실 때는 눈과 겹치지 않게끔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큐어링 할게요. 자, 이제 탑젤을 바를 건데요. 탑젤은 많이 바르지 마시고 엠보 느낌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소량 여기 곰돌이에 밀착하게 하여서 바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 곰돌이가 손톱에서 잘 떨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도 탑젤로 꼼꼼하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stone과 candy stone 등으로 이렇게 꾸며줄게요. 자, 클렌저로 닦을 건데요. 이렇게 올록볼록 embo가 있기 때문에 솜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그라데이션 스폰지에 클렌저를 조금 넉넉하게 묻히셔서 사이사이에도 잔여물들을 완벽하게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귀여운 embo 곰돌이입니다. 자, 제 손에는 전체적인 올리브 톤의 컬러로 바탕을 완성을 했고요. 그 위에 아주 귀엽고 sweet한 곰돌이 embo nail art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3D embo nail art는 무엇보다 포인트 내시기에 아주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미대 네일 컬렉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